숨겨진 기업부터 다양한 ETF들을 소개해드리는 나숲입니다. 오늘은 빅테크 기업 7개에 대한 지표 비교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빅테크 기업 본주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관련 일드맥스 ETF에 투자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우선 현재 시가총액 상위 7개의 빅테크 기업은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 세 회사가 비슷하고 그 다음은 알파벳과 아마존이 비슷하며 메타와 테슬라도 서로 비슷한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해당 기업들의 PER을 비교해 볼 텐데요. PER은 이익 대비 시가총액 배수를 나타내는 지표로 만약 이익이 200억일 때 시가총액이 1000억이라면 PER은 5배가 됩니다. 그렇기에 PER은 낮을수록 저평가는 높을수록 고평가라고 볼 수 있죠. 2024년 실적에 대한 PER부터 2025년, 2026년 예상 실적에 대한 PER을 보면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는 결국 24배 수준에 맞춰질 것으로 예상되고 알파벳과 메타의 PER은 20배 내외로 7개 기업 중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아마존은 30배 정도로 꽤나 높은 편이며 테슬라의 경우 2026년 예상 실적으로도 100배에 달할 정도로 매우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valuation, 즉 PER과 같은 지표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합니다. 그렇기에 테슬라의 경우 자율주행 사업과 로봇 사업에 대한 높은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고 CEO인 일론 머스크를 보고 투자하는 사람도 꽤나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단순히 해당 지표만을 보고 주식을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연도별 예상 매출 성장률을 보면 확실히 엔비디아가 독보적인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도 나름 높은 성장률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알파벳과 아마존, 테슬라 역시 두 자릿수대의 매출 성장이 기대되지만 애플의 경우에는 다소 낮은 한 자릿수대의 매출 성장이 예상됩니다. 이렇게 상대적으로 낮은 매출 성장이 예상되는 애플의 valuation이 다른 빅테크 기업들과 비슷하거나 더 높은 이유는 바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사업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고 강력한 브랜드와 고객 충성도를 지닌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애플은 아이폰과 아이패드, 맥 등의 하드웨어 제품을 판매하고 자체 앱스토어와 애플 뮤직, 애플페이, 아이클라우드 등의 소프트웨어 제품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합니다. 이렇게 애플은 두 사업을 동시에 진행하며 애플 생태계를 구성했고 이에 따라 정말 많은 충성 고객을 확보하였으며 독보적인 브랜드 파워를 유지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다음으로 예상 주당 순이익 성장률을 비교해보면 엔비디아와 아마존이 높은 순이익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보이며 테슬라 역시도 올해부터는 실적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세 기업을 제외한 나머지 기업들은 올해와 내년에 10%대 성장률을 기록할 것 같네요. 그리고 해당 지표를 보면 대부분 매출 성장률보다 더 높은 주당 순이익 성장률이 예상됩니다. 이러한 지표가 나타나는 이유는 우선 당연하게도 마진율이 함께 개선된다면 매출 성장률보다 더 높은 순이익 성장률이 나타나게 되고, 초보 투자자분들이 놓칠 만한 부분은 바로 자사주 매입 및 소각 효과라는 것입니다. 회사에서 자사주를 매입한 이후 이를 소각하게 되면 주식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때 주당 순이익은 전체 순이익을 전체 주식수로 나눠 계산하게 되는데, 자사주 매입 및 소각을 진행하면 분모값인 전체 주식수가 줄어들다 보니 주당 순이익이 증가하는 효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한 주당 이익 창출 능력, 즉 가치가 더욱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작용이 있기에 투자에 있어 주식수 변화도 잘 확인해 봐야 하는데요. 빅테크 기업 7개의 최근 5년 주식수 변화 추이를 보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메타의 경우 주식수가 감소하였고 엔비디아, 아마존, 테슬라의 경우 주식수가 증가하였습니다. 주식수가 증가한다면 아까의 효과와는 반대로 한 주당 가치가 내려가게 되며 주가 상승이 일부 억제될 수 있는데요. 보통 주식수가 증가하는 이유는 스톡옵션 행사 또는 유상증자 등 때문입니다. 아무튼 주식수가 유의미하게 감소한 기업으로는 애플과 알파벳, 메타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1년, 3년, 5년 총수익률을 비교해보면 5년 수익률에서는 엔비디아와 테슬라가 10배 이상의 상승을 이뤄냈고 나머지 기업들도 2배 이상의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엔비디아와 테슬라의 상승이 너무 커서 나머지 기업들의 상승이 적어 보이지만 5년 총수익률을 기준으로는 놀랍게도 모두 나스닥 100 ETF인 QQQ보다 높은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참고로 QQQ의 5년 총수익률은 141%이며 S&P 500 ETF인 VOO의 5년 총수익률은 95%입니다. 개인적으로 정리해본다면 우선 valuation 매력이 높은 종목으로는 PER이 20배 내외이고 두 자릿수대의 성장률이 예상되는 알파벳과 메타 정도가 있는 것 같고요. 높은 실적 성장성이 기대되는 종목으로는 엔비디아와 아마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높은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는 종목으로는 애플과 테슬라가 있는 듯한데 특히 테슬라의 경우 향후 자율주행 및 로봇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많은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딱 중간 정도에 위치한 기업이 마이크로소프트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최근 3년 영업이익률 변화를 보면 엔비디아와 알파벳, 아마존, 메타 이렇게 네 종목이 강한 마진율 개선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실적이 성장하면서 이익률도 함께 성장하는지 점검해보는 편인데요. 이렇게 두 지표가 함께 상승할수록 기업의 경쟁력이 같은 업종 내에서 특히 강하다고 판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표적인 측면에서 주관적인 베스트 픽은 엔비디아와 알파벳, 아마존, 메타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채널을 많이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투자 가치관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성장성 대비 valuation이기 때문에 이러한 결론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빅테크 기업 7개에 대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알아본 지표들은 영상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빅테크 기업 본주에 투자하시는 분들 외에도 관련 일드맥스 ETF에 투자할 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금 흐름 창출 측면에서는 더욱 기계적인 판단을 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네요. 이렇게 오늘은 빅테크 기업 7개에 대한 지표 비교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주식을 선택할 때는 기업의 비전도 중요하지만 주식을 살 때에는 최대한 저렴하게 살 수 있도록 현재 가치를 어느 정도 평가할 줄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꾸준히 적립식으로 모아간다면 큰 문제가 없겠지만 한 번에 많은 돈을 매입할수록 더욱 신중히 고려해봐야겠죠. 그리고 최선의 투자처를 찾기 위해서는 지표적인 비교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표 비교를 마친 뒤 상위 종목에 대해서만 사업 구조를 평가하고 우선순위를 정한다면 투자에 있어 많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겠죠. 그럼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 다음에는 빅테크 기업 외에 반도체 주식, 제약 주식 등에 대한 지표 비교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